아, 십이월 십삼일 오늘이 기일인 최성근 교육노동열사를 추모하며 열사의 생애를 되돌아보겠습니다. 오늘로 이십구 주기를 맞습니다. 열사의 약력이 나오고 있습니다. 열사는 교육운동가로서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민주화 투쟁에서 역동적인 민중의 힘을 직접 체험한 뒤 천구백구십일 년 전교조 대의원으로서 쉴 새 없이 이어졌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사회민주화 투쟁의 열기는 교육운동에도 몰아쳐 교육학법 철폐, 교원 노동기본권 쟁취, 평교사 협의운동 등으로 이어졌습니다. 전교조의 기치 아래 불법단체 오명과 대량 해직의 실현에도 꿋꿋하게 참교육을 향한 걸음을 계속해왔습니다. 냉혹한 탄압의 현실은 그에게 전교조 탈퇴 각서라는 형식적인 항복을 요구했고, 이 속에서 교육운동가이자 교육자로서 많은 번민을 했습니다. 이후 그는 탈퇴 각서의 아픔을 딛고 많은 해직 교사의 참교육의 염원을 가슴에 품은 채 개성여상에서 인사위 투쟁, 예결산 요구투쟁, 서명투쟁을 통해 열정적인 활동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쉼없던 교육민주화의 삶에 병마가 찾아왔고 많은 동지들의 안타까움을 뒤로 한 채 열사는 천구백구십이 년 십이월 십삼일 운명하십니다. 최성근 교육노동열사를 추모합니다.